안녕하세요. 오늘도 청명부부한의원 김기탁 선생님과 함께 의학 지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바로 도파민 중독입니다.
중독자들을 제가 만나보면은 대부분 불안함을 많이 느낍니다.
음,
그러면서도 거기에서 벗어나지 못하면서도 자기가 흥분을 진정시키지 못해요.
네, 네.
그 다음에 머리도 많이 탁해져 가지고 정신도 맑지 못하고요.
음,
그럴 때 가장 대표적인 게 연자육이라고 하는 겁니다.
연자육, 예.
연자육은 우리가 칠, 팔월에 연꽃이 핍니다. 그 연꽃에 있는 꽃밥입니다. 이 연자육은 심장을 맑히고 콩팥을 튼튼하게 하면서 소화기관도 좋게 하는 그런 약입니다.
음,
그래서 중독된 사람들은 머리도 좀 맑혀야 되고요, 흥분도 좀 진정을 시켜야 되고요, 뿌리도 좀 튼튼하게 해야 되는데 이 연자육이 거기에 가장 좋습니다.
음,
제가 동남아에 여행을 가보니까 연자육을 과자로 대신 먹더라고요.
음. 아, 예, 예.
그래서 그만큼 과자로 먹을 수 있는 것만큼 순한 약이에요.
예. 과자를 안 파는지 한번 찾아봐야겠네요.
<laughs> 동남아에서는 길거리에 팔고 있습니다. 음, 연자육 과자라고.
아, 연자육 과자, 예.
그 외에는 중독을 치료하는데 어떤 특정한 약보다는 중독이 되는 사람마다의 신체적 변화가 있습니다.
네네.
예를 들어서 소화가 안 된다든지 불면증이 있다든지 화를 잘, 잘 낸다든지 아니면은 설사를 한다든지 여러 증상들이 있는데, 그런 몸들을 서서히 치료해 가면서 이 몸이 치료하면 마음이 서서히 진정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음, 음.
중독을 특정하게 치료한다기보다는 몸의 균형을 잡아가면서 그 사람과 대화를 통해 중독에 벗어날 수 있는 안내를 하는 게 저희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선생님, 그 천마는 어떤가요?
아, 천마도 좋습니다.
어,
천마가 흔히 중풍 환자들이 많이 먹는데요.
예.
천마는 신경을 많이 쓴 사람들이 뇌에 영양분을 보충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좋은 약입니다.
아, 아니, 이 천마 얘기가 왜 나왔냐면, 제 환자분 중에 한 분이 불면증이 예전에 되게 심하셨는데, 아, 자제분이 천마를 엄청나게 많은 양을 사오셨대요. 그래서 자기가 천마를 이렇게 다려 먹고 나서 불면증이 싹 없어졌다는 거예요.
네네.
그래서, 아, 천마가 생각보다 효과가 괜찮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고, 최근에 쥐 실험을 보니까 파킨슨 모델에서 쥐의 뇌에서 이 천마를 복용한 쥐에서 도파민 수치가 증가를 했다, 이런 것들을 보면 보통 중독 상태에서는 이 도파민이 살짝 높아지면서 떨어지면서 갑자기 갈망이 생기거든요.
네네. 음. 음. 네네.
그래서 이런 상태, 갈망이 생길 때, 아, 천마 같은 걸 먹어보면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음. 음.
혹시 그러면 중독과 관련해서 혈자리 하나 추천해 드린다고 하면 어떤 혈자리가 좋겠습니까?
네네. 아, 네. 여러 가지 중독에 따라 다르겠지만 결국 중독은 마음의 병이거든요.
네. 네.
여기 손목의 횡문에서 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내려오면 내관혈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네. 내관.
내관.
예.
이 내관혈을 꾹 누르게 되면 마음을 맑히고 이 장기들을 순환시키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음.
내가 중독되어 간다 싶으면은 삼십 초가 중독이다, 중독이다, 중독이다 네, 외치면서 누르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예. 아, 여러분들 도파민 디톡스를 하실 때 갈망이 생기시면 이 내관혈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예, 선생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요새 도파민 디톡스가 관심을 많이 받고 있잖아요. 금욕도 중요하겠지만 제 생각에는 산책을 하시면서 풍경도 즐기고 운동하면서 땀도 빼고 또 사람들과 왕성하게 교류하면서 스트레스도 덜어낼 수 있다면 도파민에 대한 갈망도 잦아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여기에 덧붙여서 명상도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 명상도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아, 굉장히 도움이 되죠.
음.
명상이라는 거는 과흥분되어 있는 뇌를 쉬게 만드는 운동이다 보니까 정신적인 이 디톡스 중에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닌가 싶습니다.
음. 음. 자, 오늘은 도파민 중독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았는데요. 오늘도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저희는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